자, 열왕기하 삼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으로 하나님을 찾아야 할 때 제목으로 이 시간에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인문학에서 인간의 특성을 표현하는 말로 인간은 어, 개인적으로 존재하고 있어도 홀로 살 수 없으며 사회를 형성하여 어, 끊임없이 다른 사람과 상호작용을 하면서 관계를 유지하고 함께 어울림으로써 자신의 존재를 확인한다. 그런 의미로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라고 인문학에서 표현합니다. 이 표현을 보면 개인은 개인으로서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사회 속에서 존재한다라는 의미입니다. 흔히 고대 그리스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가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다, 이 표현을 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본래 아리스토텔레스는 그의 저서 정치학에서 인간은 정치적 동물이라고 표현했는데, 후에 고대 로마 제국의 정치가인 세네카가 이 그리스어로 쓰인 이 글을 라틴어로 번역하는 과정에서 정치적 동물이 사회적 동물로 바뀌게 되었다라고 학자들은 봅니다. 뭐 아리스토텔, 아리스토텔레스의 말이 아니더라도 이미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실 때 홀로 지내는 것이 아니라 서로 도우며 상호작용을 하는 존재로 창조하셨습니다. 창세기의 말씀 보면 하나님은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않다라고 하면서 하나님이 창조한 아담을 위해서 돕는 배필을 지으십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고 그 갈빗대 하나를 취하고 살로 대신 채우시고 아담에게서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들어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셨습니다. 그리고 아담은 하나님이 이끌어 오신 여자를 취해서 가정을 이루는데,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 말씀 보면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이 인간이 서로 도우며 상호작용으로 이룬 최초의 인간 사회인 거죠. 이것이 점차 확대되어서 자녀를 낳아 부모, 자녀, 그리고 더 확대되어서 마을, 또 나라, 이 큰 사회로 확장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셨을 때 우리는 서로 도우면서 상호작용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 할 때도 서로 서로 이렇게 도우면서 성도의 견인이죠. 서로 끌어주면서 함께 믿음 생활하는 겁니다.
아, 여러분은 여기서 한번 질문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여러분 마음으로 한번 대답해 보십시오. 여러분은 여러분의 가족과 상호작용을 잘 하고 있습니까? 이렇게 표현하면, 이렇게 질문하면 이 질문이 좀 어려울 수 있지 않습니까? 좀 더 간단하게 말하면 여러분이 집에서 식구들하고 대화가 잘 되냐는 거죠. 식구하고 대화가 잘 됩니까? 많은 대화를, 일상에 많은 대화를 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그냥 뭐 집에 있어서 별로 말도 안 하고 그냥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까? 우리 이런 상호작용을 잘해야 됩니다. 특히 식구들은, 식구는 서로 이야기를 잘해야 되죠. 이야기를 잘해야 됩니다. 상호작용을 잘해야 되는데 간혹 정말 얄미운 사람이 있습니다. 얄미운 사람. 이 가정에도 그렇고 사회에도 그렇고 참 얄미운 사람. 어떤 사람이냐면 평소에는 대화하지 않고 관계가 없다가 자기가 필요할 때만 연락하고 필요할 때만 도움을 구하는 사람. 어, 나하고 저 사람하고 별로 그렇게 돈독한 관계가 아닌데 자기가 답답할 때, 자기가 필요할 때만 와가지고 날 좀 도와달라고, 뭐 필요할 때만 얘기하고 내가 하는 얘기는 별로 듣지도 않고 뭐 이런 사람들, 굉장히 얄미운 사람이죠. 얄미운 사람. 그렇게 도움이 필요해서 연락했다면 그 기회로 끊어졌던 관계가 회복되고 지속해야 되는데 도움을 받고 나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연락 끊고 관계가 끊어지는 사람이 있습니다. 맨날 우리 속담에도 그런 말 있지 않습니까? 어디 들어갈 때 마음 다르고 나올 때 마음 다르다고, 그런 식이죠. 가족 중에 이런 사람이 있으면 참 힘듭니다. 가족이니까 도와주긴 하겠지만 이게 도와줘도 그리 유쾌하지가 않은 거예요. 이런 모습이 우리 신앙생활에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실 때 이 사람끼리만 관계를 맺고 도우라고 창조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한 근본 목적은 하나님과 교제하기 위해서죠. 원래 하나님과 교제하기 위해서 창조하신 거예요. 따라서 우리는 뭐 형제자매, 가족과도 좋은 관계를 맺어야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 나의 창조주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를 맺는 것이 훨씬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신앙생활하는 이유가 그거 아닙니까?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를 맺기 위해서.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는 그럼 어떻게 맺을 수 있습니까? 성경을 보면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를 맺은 본을 보여준, 아주 좋은 본을 보여주는 사람이 나오죠. 그 사람은 다윗입니다. 우리가 그 말씀을 묵상했습니다만 다윗은 아주 작고 사소한 일에도 하나님께 묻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께 계속해서 묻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습니다.
뭐 그것은 다윗의 생각과 어떤 의지가 없어서 그냥 어 그래서 수동적인 삶, 마치 아이가 뭐 장난감 조종기를 가지고 요즘 뭐 그렇게 조종하는 건 많이 나오는데 조종기로 조종해서 장난감을 가지고 놀듯이 그런 수동적인 삶을 살았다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항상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묵상하면서 나를 창조하시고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에 순종하며 어떻게 하는 것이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인지를 묵상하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를 맺는 방법이죠. 우리가 다윗처럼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를 맺어야 되는데, 많은 사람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는다고 하면서 삶이 평안할 때는 하나님을 찾지 않다가 삶에 어려운 문제가 생기면 그제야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 너무나도 많이 있는 거예요. 삶, 이게 좀 더 극단적으로 얘기하면 내 삶에 아무런 문제가 없고 평안할 때는 별로 기도도 안 합니다. 예배도 제대로 안 드립니다. 근데 삶에 어려운 문제가 생기면 그제 와가지고 하나님 살려달라고 막 부르짖고 기도하죠. 마치 물에 빠진 사람이 지푸라기라도 잡는 절박한 심정으로 그제서야 하나님을 찾는 거예요. 물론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불쌍히 여기고 또 긍휼히 여기셔서 그래도 하나님을 찾으면 응답하시지만, 그런 삶이 반복된다면, 그런 삶이 반복되는 것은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라고 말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온전한 관계. 우리는 평안할 때만, 우리의 어떤 삶에 문제가 있을 때만 하나님 찾는 것이 아닙니다. 내 평안한 일상 중에서도 하나님을 묵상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되죠. 우리가 하나님을 묵상하는 것은 일상에서 매일의 삶 속에서 매 순간 하나님을 묵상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가 지금 어떻게 하기를 원하십니까? 내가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입니까? 어떻게 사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입니까? 그걸 묵상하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 한국교회는 참 좋은 그런 어떤 신앙의 그 모습이 있는데, 새벽 예배를 드리는 거죠. 매일매일 새벽 예배를 드립니다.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묵상합니다. 그러면 그날 받은 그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루를 살아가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 신앙 성장에 큰 도움이 되는 겁니다. 새벽 예배를 나오지 못한다면 스스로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그런 신앙의 훈련이 필요한 겁니다. 경건의 훈련이.
그런 경건의 훈련을 통해서 육신의 눈에 보이지 않지만 영으로 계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으며 다윗처럼 모든 일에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게 쉽지가 않지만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다면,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를 믿는다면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하며 다윗처럼 이런 삶을 살도록 성령께서 도와달라라고 우리는 항상 간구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주님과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말씀대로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내 생각과 내 고집대로 내 계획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나를 그렇게 인도해 주십시오. 간구하는 삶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아침에 눈을 뜨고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식사를 하기 전에, 내가 직장을 출근하기 전에, 직장에서 일하기 전에, 직장 동료들과 대화를 나누는 중에서도 이거를 늘 묵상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우리 삶의 습관이 되어야 되는 거죠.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하심 받으며 참 온전한 그리스도의 삶, 복 주신 하나님의 백성의 삶을 온전하게 살 수 있습니다. 자, 이것을 기억하면서 이제 오늘 본문 말씀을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아합의 아들 여호람이 나옵니다. 여호람이 어떻게 했는가 하는 것을 좀 살펴보길 원합니다. 이 절 삼 절 말씀 보면 여호람을 소개하죠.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그의 부모와 같이 하지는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그의 아버지가 만든 바알의 주상을 없이 하였음이라. 그러나 그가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를 따라 행하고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라고 여호람을 소개합니다. 자, 이 말씀을 보면 여호람에 대한 긍정의 평가와 부정의 평가가 이 말씀 속에 다 들어있습니다. 먼저 긍정의 평가를 보면 여호람이 그의 부모 아합과 이세벨과 같이 하지는 않아서 그의 아버지 그 악한 아합이 만든 바알의 주상을 없이 했다라는 것이 긍정의 평가입니다. 이것이 이스라엘 안에서 하나님이 진노하신 우상을 없앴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은 참 어떻게 보면 참 긍정적인 그런 평가입니다. 그런데 이 짧은 말씀 속에서 이 긍정의 평가가 무색하도록 이어지는, 이어서 부정의 평가가 나오는데 그 평가를 보면 북쪽 이스라엘의 고질적인 죄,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를 따라 행하고 떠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북쪽 이스라엘을 심판하신 원인이 무엇입니까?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베델과 단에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백성들이 예루살렘에 가서 하나님께 예배하지 못하게 그렇게 했는 거죠. 하나님께서 정하신 이 절기를 자기 마음대로 바꿔버린 거예요.
그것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인데, 이 짧은 말씀 속에 여호람에 대한 이 긍정의 평가와 부정의 평가가 있습니다. 이 두 평가를 살펴보면 여호람이 바알의 주상을 없앤 것이 그가 여호와를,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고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를 맺기 위해서 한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는 발견해야 되는 거예요. 아, 우리 아버지가, 우리 부모님이 그렇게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면서 하나님을 대적하더니 결국 그렇게 비참하게 죽었어. 나는 아버지처럼 하지 말아야지. 나는 하나님 잘 섬겨야 되지. 여호람이 그런 의미로 바알의 그 바알의 주상을 깨뜨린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호람이 바알의 주상을 없앤 것은 그저 나는 나는 내 아버지와는 다르다라는 것을 나타내려고 한 것뿐이에요. 난 내 아버지와는 달라라는 거예요. 그것을 알 수 있는 것이 바알의 주상을 없애긴 했지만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기게 한 죄를 따라 행하고 떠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바알만 깨뜨리면 뭐합니까? 다른 우상이 있는데 바알을 깨뜨리면 바알의 주상을 깨뜨리고 하나님을 온전히 섬겨야 되는데 하나님을 섬기진 않고 바알의 주상만 깨뜨린 거예요. 여전히 북쪽 이스라엘에는 곳곳에 우상이 있는 거예요. 우상의 제단이 있고. 여호람의 이름의 뜻이 있습니다. 이 이름의 뜻, 여호람의 이름은 뜻은 야훼께서 높임을 받으신다, 이런 뜻이에요. 하나님께서 높임을 받으신다. 여호람을 통해 하나님께서 높임을 받으신다, 그런 의미로 여호람이라고 지어진 겁니다. 이 이름만 놓고 보면 여호람이 아합과 달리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를 맺고 다윗처럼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섬기는 왕이어야 하지만 여호람은 이름처럼 살지 않았습니다. 그것이 그의 부정적인 평가인 것입니다. 이후에 기록된 여호람이 이스라엘을 배반한 모압과 전쟁하려는 것을 보면 여호람은 이름만 여호람일 뿐 전혀 하나님을 위해 사는 사람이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는 또한 발견해야 됩니다. 오늘 이 십 절까지의 말씀 보면 여호람이 이제 자기를 이스라엘을 배반한 모압과 전쟁을 하러 갑니다. 여호람은 자기의 영광을 위해서 모압과 전쟁하려는 거예요. 남유다와 여호, 남유다의 여호사밧과 연합했고 여기에 에돔까지 합세합니다. 자기의 영광을 위해서 했다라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이 모압이 배반한 것이 아합이 죽고 나니까 배반한 거거든요. 아합이 살아있을 때는 그래 조공을 바치다가 아합이 죽고 나니까 야, 이스라엘 왕이 죽었네, 아 이제 조공 그만 바치자, 배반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호람이 그걸 볼 때, 야, 아버지 때까지 잘 섬기던 조공 바치던 저 나라가 내가 왕이 됐다고 안 하네? 괘씸하다는 겁니다. 군사력만 놓고 본다면 승리할 것처럼 보였지만 이, 이, 이후에 나오는 말씀 보면 모압은 이 전쟁을 대비했고 그런 모압의 대비를 피하려고 어, 여호람과 그 연합군들은 먼 길로 돌아갑니다. 가까이 질러가면 되는데 모압이 전쟁을 대비한 거예요. 지금 음, 지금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해서 일 년째 전쟁 중인데 처음 전쟁이 시작되었을 때 뭐 러시아는 특수, 특, 특수 군사작전, 전쟁이라는 표현도 안 쓰고 그렇게 썼죠. 그 전, 전, 처음에 전쟁을 할 때 한 달이면 승리한다라고 장담하던 러시아가 고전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고전하고 있습니다. 많은 전쟁 분석가가 어, 러시아가 고전한 이유가 뭘까에 대해서 분석해서 보니까 러시아의 보급이 원활하지 않아서 실패했다라는 거예요. 전쟁 준비를 철저하지 않았고 보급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서 그 우크라이나의 전쟁에서 지금 고전한다는 겁니다. 여호람이 모압과 전쟁을 하러 갑니다. 가까이 갈 수 있는 길이 있지만 지금 모압이 전쟁 대비를 해서 그 가까운 길로 가지 못하는 거예요. 먼 길로 돌아가야 돼요. 먼 길로. 이 먼 길로 돌아간다는 것은 그 군사에게 굉장히 치명적인 거죠. 모압과 전쟁하러 가는 여호람도 러시아하고 똑같은 문제를 겪습니다. 이들에게 중요한 보급은 광야에서 생명과 같은 물을 보급해야 됩니다. 물. 러시아도 전쟁하면서 뭐 양식이 없어가지고 군인들이 가서 도둑질하고 뭐 이런 일들이 뉴스에 많이 나왔지 않습니까? 생명과 같은 물을 보급해야 되는데 물이 없어요. 모압이 전쟁을 대비해서 우물을 다 메워버려가지고 물을 구할 수 없게 된 겁니다. 그리고 자기도 죽고 군사도 다 죽을 위기에 빠지자 여호람은 그제야 하나님을 찾는 것 같습니다. 그것이 십 절 말씀이죠. 십 절 보면 이스라엘 왕이 이르되, 이 여호람이죠. 슬프다. 여호와께서 이 세 왕을 불러 모압의 손에 넘기려 하신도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불렀습니까? 하나님이 부른 건 아니잖아요. 자기가 불러놓고 자기가 연합군을 만들어서 모압 치러 가자 해놓고는 여호와께서 세 왕을 불러 모압의 손에 넘기려 하신다라고 지금 한탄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뭐냐면 하나님 왜 우리를 안 구해줍니까? 왜 우리를 이렇게 고난당하게 합니까? 라고 그제서야 어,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는 거예요. 말씀을 보면 여호람이 전쟁하러 나가기 전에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찾지도 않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자기 영광을 위한 것입니다. 자기 계획대로 지금 전쟁하러 나가면서 하나님 안 도와준다고 불평하는 거죠.
여호람의 이런 모습을 하나님 기뻐하시겠습니까? 여호람은 전쟁에 앞서 하나님께 묻지 않습니다. 자기 영광을 위해서 모압과 전쟁하려고 했습니다. 자기 아버지 때까지 조공 바치던 모압이 배신하자 괘씸하게 여겨서 전쟁을 시작한 거예요. 자기의 영광을 위해서. 아, 이 배반했던 저것들 내가 다 물리쳤다. 나는 아버지보다 더 강한 사람이다. 자기 영광을 위해서 전쟁을 벌였습니다. 시작할 때는 의기양양했습니다. 이 자기 뜻대로 다 되는 것 같았죠. 그동안 늘 싸우던 남유다와도 연합했고 에돔과도 연합했습니다. 에돔은 에서의 후손이죠. 그래서 어쩌면 이제 같은 민족이라고 그렇게 볼 수 있는데 같은 좀 비슷, 가까운 족속이지 않습니까? 그들이 연합한 거예요. 여호람은 야훼께서 높임을 받으신다라는 뜻의 이름을 가졌지만 하나님과 온전히 관계를 맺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아무 상관도 없고 자기 영광을 위해 살 뿐입니다. 자, 그런데 더 얄미운 것, 이 여호람이 더 얄미운 것은 자기 마음대로 살다가 어려움이 닥치자 그제야 하나님을 찾는다는 거예요. 자기 마음대로, 자기 영광을 위하고 육체의 정욕대로 그렇게 살다가 아, 지금 전쟁에서 질 것 같으니까, 어려움 닥치니까 그제야 하나님 찾는 거예요. 평소 예배도 드리지 않고 경건 생활도 하지 않고 자기 육체의 정욕대로 살다가 뭔가 자기 인생 가운데 어려움이 닥치니까 그제야 눈물 콧물 쏟으며 하나님 도와달라고, 하나님 내가 잘못했다고, 하나님 나를 좀 도와달라고. 자기가 필요할 때만 하나님 찾는 거예요. 자기가 필요할 때만. 지금 여호람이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얄미운 짓입니까? 이게 얼마나 괘씸한 짓입니까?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이런 사람은 괘씸해서 도와주기 싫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항상 하나님을 찾아야 됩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 뜻에 순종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비록 세상 가운데 살고 있고 세상이 우리를, 세상에서 우리를 유혹하는 것들이, 우리의 어떤 육체의 정욕을 위한 것들이 굉장히 많이 우리를 유혹하지만 그런 유혹 앞에 넘어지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말씀 묵상하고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를 맺어야 되죠. 그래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는 거예요. 성경을 몇, 몇 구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아모스 오 장 사 절부터 육 절 말씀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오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베델을 찾지 말고 길갈로 들어가지 말며 브엘세바로도 나아가지 말라. 길갈은 반드시 사로잡히겠고 베델은 비참하게 될 것임이라 하셨나니 너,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그렇지 않으면 그가 불같이 요셉의 집에 임하여 멸하시리니 베델에서 그 불들을 끌 자가 없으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또 시편 오십오 편 육 절 그 말씀 보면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할 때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 그를 부르라 라고 말씀하고, 야고보서 사 장 팔 절 보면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찾아야 됩니다. 영으로 계신 하나님, 우리 육신의 눈에 보이지 않지만 영으로 계신 하나님을 항상 찾아야 되는 거예요. 여호람처럼 자기 영광을 구하고 육체의 정욕대로 살다가 어려움을 만나면 그제서야 하나님 날 좀 도와달라고 하나님 찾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를 믿고 순종하며 하나님을 찾아야 돼. 지금 찾아야 되는 거예요. 지금. 아니 뭐 내일 찾지? 나중에 찾지? 아니요. 지금 찾아야 되는 거예요. 지금. 이사야 오십오 장 육 절 칠 절 말씀을 읽어드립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 그를 부르라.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라고 말씀했고, 호세아 십 장 십이 절 말씀 보면 너희가 자기를 위하여 공의를 심고 인애를 거두라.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음. 지금이 곧 여호와를 찾을 때니 마침내 여호와께서 오사 공의를 비처럼 너희에게 내리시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내일 찾지 나중에 찾지가 아니에요. 지금 찾아야 되는 거예요. 지금, 지금 이 순간. 지금이 하나님을 찾고 지금이 기도할 때인 거예요. 우리 삶의 모든 순간에서 하나님을 찾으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은 항상 우리를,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만나주시고 응답하시는 거예요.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이 절 십삼 절 말씀을 읽고 말씀을 마칩니다. 그 말씀 보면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호람처럼 필요할 때만, 급할 때만 하나님 찾는 이 염치 없는 교인이 되지 말고 항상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에 순종하며 하나님 뜻을 내 삶을 통해 이뤄가기를 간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랑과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수요일 또 우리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그저 습관을 따라서만 나오는 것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를 간절히 사모하고 주의 말씀을 사모하여서 드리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을 찾되 지금 항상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 나라가 내 삶을 통해서 이 땅 가운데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며 주를 위해 섬기는 온전한 성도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평소에 하나님 찾지 않다가 내 인생 가운데, 내 삶 가운데, 내 가정 가운데 어떤 다급한 문제가 생겼을 때 그때만 하나님께 나와서 부르짖으며 기도하는 염치 없는 교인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온전한 믿음으로 항상 주님을 찾고 주님의 뜻을 구하며 그 뜻대로 순종하는 다윗 같은, 하나님 마음에 합했던 다윗 같은 성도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립니다. 아멘.